님 안녕. 어서와요. 저기요.
개그맨 윤성환님 스물여덟 개 별풍선 감 날아가 감자 감자.
왜요? 개그맨 윤성환 선배님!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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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팔. 선배님! 개 같죠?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십팔, 이뻐, 이뻐. 선배님, 너 고마워요. 이런 시부레. 유쏘 이쁘다님 안녕하세요. 너. 청개 플러스 손 가자! 아, 가자! 아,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별풍이 유쏘에게 들어간다. 우쭈쭈, 자쭈쭈, 서울우유, 남양우유, 어머니 먹을빠. 별풍 다 주세요. 선배님, 갈까요? 방금 느꼈다. 성환님이 엄청 얌전하시구나. 저도 얌전해요, 오빠. 난 안 봐준다. 알았어요, 선배님. 저도 안 봐드릴 거예요. 청개 플러스 소원빵이래. 단판 콜. 아, 난 내 윷놀이 요새 못하는데. 누가 대리 좀. 누가 대리 좀. 윤성환 선배님과 함께 윷놀이 갈게요. 아, 둘이 조건은 똑같은 거지. 팀 오백이요? 아, 스폰이 없다고요? 나는 어떻게든 청개송. 콜 알겠습니다, 선배님. 그리고 저도 어떻게든 개수작을 떨어가지고 갈게요. 일단 뜹시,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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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어요, 선배님. 여기 저 들어왔거든요? 팀 채널 몇 번 채널이에요, 선배님? 어, 뜨어요. 뜹시다 이런 건 안 되잖아, 선배님인데. 뜨어요. 아, 네, 저도 개그우먼 출신이에요. 저 들어왔어요. 일 다시 이십육. 와, 분석김님께서 이, 육, 사, 통큰 팬가입을 환영합니다. 너. 우리 앞으로 잘 지내봐요. 이 세상에 하나뿐인 유쏘개를. 감사, 감사, 나이다. 저 리액션 좀 하고요, 선배님. 죄송해요.
가슴 설레며
안아줘요. 꼭 안아줘요.
마주한 당신
고맙습니다.
보랏빛.
아, 원래 더 있거든요, 뒤에. 근데 지금 안 그러면은 선배님한테 혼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할게요, 오빠. 알았지요? 네. 우쭈쭈, 저쭈쭈. Do you like milk? 매일 우유. 자, 달려가자. 아, 가자. 아, 가자, 가자. 정보 좀 보자. 삼승 삼패야, 이분. 아, 강제 추방 누를 뻔.
어떻게 되겠지? 갑시다. 꽁띠. 잠깐만 응원해줘, 이거. 데이트하게 해줄게.
이런 개 같은 개라서 개를 뽑으셨네요, 선배님.
소원빵이야, 천 개랑. 아, 여기 치질 못한다, 여기.
선배님, 후배님이 좀 따먹겠습니다.
어디로 가요? 애교로 봐주세요.
애교로 봐주세요.
미션이에요.
걸 잡아라, 다시.
아, 가자.
어디로 가요?
걸 다시 잡자. 아이고, 씨.
유치요.
걸! 아, 머리 아프다.
세상에. 선배님, 육봉 좀 잡으시는군요.
아, 걸로 잡힐 것 같은데.
허리요.
아싸!
애교로 봐주세요.
어떡해요, 이걸. 애교로 봐주세요.
졌다, 씨. 졌어.
선배님?
이제 안 하냐? 빨리빨리.
어디로 가요?
미안해요, 선배님.
아유, 좆됐다, 씨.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열, 열흘 다 빠졌는데. 야!
헐. 이런 개 같은.
애교로 봐주세요.
애교로 봐주세요, 선배님.
아, 졌다, 졌어.
가자!
졌다. 못 이긴다.
오빠, 달려! 아, 가자, 가자, 가자!
백도.
졌다, 졌어.
미션 방금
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무겁지 않아요.
뭐가 꼬였다, 꼬였어.
어디로 가요?
어머, 이거 죄송해서 어쩌죠, 선배님?
애교로 봐주세요.
아!
나.
선배님 방송 들어가 봐야 되겠다. 꺄님, 안녕.
허리요.
뭐냐? 개. 개.
미션 방긋방긋. 애교로 봐주세요.
허리요.
와, 씨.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요?
아, 다담이다!
어지러워요.
내가 지금 선배님 방송 들어갔거든.
어지러워요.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개 잡아라, 개. 그렇지!
어, 너무해요.
그렇지! 여기만 넘어가자, 여기만. 여기만 넘어가자. 그렇지, 여기만 넘어가자. 여기만 넘어가자. 여기만 개. 그렇지, 잡어.
어지러워요.
그렇지, 윷. 그렇지. 잠깐만, 타임. 작전 타임. 오케이. 어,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새로 꺼낼까?
몰라.
새로 꺼내는 게 나, 마, 맞는 거겠지?
몰라.
새로 꺼내는 게?
쟤 왜 저렇게 했냐?
아.
이거 어떡하냐? 제발. 그렇지. 오, 살았다. 도, 도, 도. 한 번만 도.
가요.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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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야!
아, 낙이다! 와!
어디로 가요? 아, 겨우 왔어요.
빨리 넣어버릴래.
아, 좆됐다, 씨.
가요?
윷. 잠깐만.
아, 잘못했다. 아씨.
어디로 가요?
어, 몰라.
유치요.
어, 몰라.
와, 이거 뭐야?
미션 성공!
잠깐만, 뭐야. 잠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단판, 단판.
잘한 거야? 걸.
거리요, 거리요.
잠깐만, 몰라.
거리요.
내가 졌다. 아씨. 백도 몰라.
아, 이 와중에 백도야?
몰라.
거리요.
몰라, 몰라.
거리요.
제발, 제발. 야!
한 번 더.
유치요. 거리요.
벌써 도착이네.
아, 제발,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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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개.
어디로 가요? 아, 벌써 도착했네요. 먹었어요.
여러분! 내가 이겼어요! 여러분! 내가 이겼어! 선배님, 용돈 잘 받을게요! 선배님, 굳이 후배한테 이렇게 용돈 안 주셔도 되는데. 선배님, 가뭄에 비를 내려주셔서 감사해요. 선배님, 선배님, 주세요. 주세요. 멜로펀더지요.
선배님. 선배님? 보고 계신가요, 선배님? 주대요? 그니까 진짜 하늘이 도왔어. 대박 아니니?
쏘야.
유쏘야. 네, 선배님.
단판이니까 소원권은 빼자. 천 개만 하고.
아이, 선배님, 남자가 하니까 또 두 말을 하십니까?
우리가 뭐 앞으로 만날 사이도 아닌데 천 개만 하고
아이, 만나야죠. 왜 우리가 만날 사이가 아닙니까, 선배님?
소원권은 빼자.
아이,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선배님?
뭐 서로 소원 들어줄 것도 없고. 너도 어차피 풍선이 먼저잖아.
풍선이 먼저긴 하죠. 근데 소원권도 제가 풍선으로 바꿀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쵸, 여러분들? 선배님!
야, 야, 내가 이백팔십오 개가 있어. 어, 칠백, 칠백이십 개만 누가 쏘자.
선배님 지금 스폰도 없이 하시는 거야?
내가 이백팔십오 개 털 테니까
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냐고. 야, 누구야? 분석팀. 풍 쏠 수가 없어.
선배님, 저는 소원으로 만두개 받겠어요.
지민. 쟤는 블랙 좀 시켜.
선배님? 저는 소원으로 만두개 받겠어요.
야, 십실반으로 칠백이십 개 채워. 내 여기 있는 풍 다 털 테니까.
개그맨 윤성환님 이백팔십오 개 별풍선값 날아가 감자 감자.
선배님! 선배님, 계산은 선후배가 없거든요.
야, 칠백이십 개 채워봐 좀. 아니 왜 인천 가라 그래가지고 시청자만 팔십 명이 여기로 다 갔어.
선배님, 저희 방 할부 됩니다. 선배님, 저희 방 할부 됩니다.
야, 분석김 앞으로 잘할게. 어? 어, 야, 기다려. 오늘 뭐 안 된다. 철이 어디 갔니?
제가 이겼어요, 건방님.
풍선 좀 없어요? 한 이백 개만 저기 싸주면 안 돼요?
주대요?
배나
주대요?
부대.
여러분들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성환 선배님하고 저한테.
아, 거기서 뭐가 나오냐? 유쏘야, 개그맨들이 뭐 떼먹어? 오늘 방송 끄기 전에 입금해줄게. 기다리고 있어.
대굴대굴빈둥님 네 개 별풍선값 날아가 감자 감자. 양아치는 닥쳐라.
아니, 열혈 팬들이 가라 그러니까 다 사라졌어.
골빈둥님, 사사랑해, 싸싸싸싸싸. 팬가입을 환영합니다. 너 빈둥, 대글빈둥. 우리 앞으로 잘 지내봐요. 앙아. 너. 선배님, 민심이.
알아서 한다고, 알아서.
선배님, 민심이 흐려지고 있습니다.
보채지 마, 알아서 한다고. 왜 보채, 왜? 야, 아무도 저기 싸줄 사람이 없어?
야, 어디 갔어? 나 엿대라고 지금. 유쏘야. 네 방에는 지금 우리 방에 블랙 먹은 애들밖에 없어. 죄다. 보니까 너랑 나랑 합방할 수가 없어. 죄다 우리 방에서 쫓겨난 애들이 니네 방에 가 있네. 아니, 우리 방 비로그인으로 보고 있다가 다 절로 그, 그거 안 되니까 다 넘어갔네. 야, 어지럽다, 어지러워. 니네 방 채팅이 어지러워. 나도 우리 그 시청자들과 상의 좀 해야 되니까. 유쏘야, 너 볼일 봐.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들어와. 끝나기 전에 다시 들어오라고. 끝나기 전에. 나가 있어. 내 얼굴 비추지 마. 너 도방으로 신고한다. 응? 유쏘야, 도방으로 신고해.
아니, 먼저 하시자고 해놓고 나를 도방으로?
비추지 마. 어. 비추지 말라고. 우리끼리 그 얘기 좀 해보게.
아, 나 진짜. 야, 우리, 우리 방에 지금 선배님 계시냐? 여기 계시는구나. 여기 있구나.
아니, 어디 갔어 다.
아, 빡, 기다려봐.
아, 오늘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다. 꺼야 되겠다, 이거. 일단 꺼, 꺼야 되겠어.
아, 진짜. 선배님 장난이십니까? 선배님, 제 화면 보세요. 보세요. 잘 가요. 그렇게 선배는 가고. 풍티를 해? 선배님께서 씨부레.